통찰의 시대 챕터 5-30. 창의성의 뇌회로. 창의적인 깨달음, 아하 하는 순간을 낳는 데 기여하는 신경회로를 콕 찍어낼 수 있을까? 많은 연구를 통해 나온 예비 증거들을 보면 비록 대뇌피질의 모든 영역이 창의성에 기여하지만 창의성의 특정한 측면들은 피질의 연합 영역에서 생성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보인다. 비록 결코 압도적인 증거라고는 할 수 없지만 대뇌피질의 우반구, 특히 오른쪽 전상 측두회와 오른쪽 두정엽이 창의성에 관여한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와 있다. 지원자들에게 창의적 통찰을 요하는 언어 문제를 풀게 하면 오른쪽 측두엽에 있는 이 영역의 활성이 증가한다. 게다가 깨달음을 얻기 0.3초 전에 그 영역에서 갑자기 고주파 활성이 나타난다. 오른쪽 측두엽의 이 독특한 활성 패턴은 이 뇌 영역이 무의식적으로 정보를 통합해야, 그럼으로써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즉 평소에 의식적으로는 생각하지 못할 방식으로 볼 수 있어야 창의적인 해결책이 나온다는 것을 시사한다. 또 존 지크는 수학 영재들을 연구하여 오른쪽 두정엽과 양쪽 전두엽이 수학 문제 풀이에서 창의적인 사고에 쓰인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런 발견들은 언어를 제외하고 좌뇌와 우뇌에 차이가 있다는 많은 주장이 오랫동안 사이비 과학으로 여겨져 왔기 때문에 특히 더 관심을 끈다. 예를 들어 좌반구가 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반면 우반구는 더 전체론적이고 직관적이라는 주장이 처음 나온 것은 1980년대였다. 하지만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지만 그 포괄적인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찾아내지는 못했다. 연구 결과들은 본질적으로 음악, 수학, 논리 추론 같은 인지활동에 양쪽 반구가 다 관여한다는 것을 시사했다. 하지만 최근에 로버트 온스타인이 많은 연구 자료를 체계적으로 검토한 결과는 적어도 특정한 유형의 깨달음에는 우반구가 더 선택적으로 관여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 최근의 발견들은 온전한 뇌를 연구하여 나온 것이지만 우리는 19세기의 위대한 신경학자인 피에르 폴 브로카와 카를 베르니케의 연구로부터 특정한 형태의 뇌 손상이 일으키는 행동 변화를 살펴봄으로써 복잡한 인지과정의 생물학을 많이 밝혀낼 수 있다는 것도 안다. 그런 연구들 덕분에 우리는 19세기 중반 이래로 좌반구와 우반구가 대칭적으로 보이고 지각, 사고, 행동 측면에서 함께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기능이 비대칭적이라는 점을 알게 되었다. 우선 각 대뇌반구는 주로 몸 반대편의 감각과 운동을 담당한다.
<clears throat> 그 결과에 따르면 우리 대다수가 오른손잡이인 것은 왼쪽의 운동피질 때문이다. 게다가 거의 모든 오른손잡이는 구어와 수화의 이해와 표현을 주로 좌반구가 매개한다. 우반구는 언어의 음악성, 억양과 더 관련이 있다. 시각, 공간 정보 처리, 추상 도안의 기억, 베끼기, 그리기, 얼굴 인식 등 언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다양한 지각 기능 면에서 우반구는 좌반구보다 낫다. 이런 관찰들을 토대로 영국 신경학의 창시자인 존 흄링스 잭슨은 기능의 차이가 인지적 분화에서 비롯한 것이라고 했다. 그는 베르니케와 브로카의 발견을 토대로 1871년에 좌반구가 분석적 조직화, 따라서 언어 구조를 맡도록 분화한 반면 우반구가 자극과 반응을 연관짓는 일, 따라서 개념들을 새롭게 조합하여 서로 연합을 이루도록 하는 일을 맡도록 분화해 있다고 주장했다. 흄링스 잭슨은 뇌가 기능하는 방식을 설명하는 자신의 더 포괄적인 이론이라는 맥락 속에서 이 견해를 정교하게 다듬었다. 그는 뇌가 진화하면서 점점 더 복잡한 수준을 갖추어 왔다고 생각했다. 각각의 더 높은 상위 수준은 하위 수준들에 적용되는 것과 비슷한 통합활동 규칙들에 따르며 모든 수준들은 스티븐 커플러가 망막에서 발견했고 데이비드 허블과 토르스텐 비셀이 대뇌피질에서 발견한 것과 흡사한 억제활동과 흥분활동 사이의 균형에 좌우된다. 흄링스 잭슨은 평소에는 양쪽 반구에 흥분시키는 힘과 억제하는 힘 사이의 균형이 이루어져 있고 그 결과 뇌의 잠재적인 능력 중 일부만이 표현된다고 주장했다. 우반구의 창의적인 활동 능력을 포함한 다른 능력들은 적극적으로 억제된다. 하지만 한쪽 반구에 손상이 일어나면 다른 쪽 반구를 억제하지 못한다. 그 결과 손상되지 않은 반구에서 전에 숨겨져 있던 창의력을 비롯한 정신 능력이 더 이상 억제되지 못한다. 흄링스 잭슨은 좌반구와 관련된 언어장애인 언어상실증에 걸린 아이들의 음악 능력을 연구하면서 이 개념을 정립했다. 그는 좌반구의 언어 영역이 손상이 일어나도 아이의 음악 능력은 줄어들지 않았다고 했다. 음악 능력은 우반구의 통제를 받는다. 오히려 그 손상으로 음악 능력은 사실상 더 향상되었다. 흄링스 잭슨은 이것이 좌뇌가 손상됨으로써 평소에는 억제되었던 우뇌의 기능이 해방된 사례라고 보았다. 비록 뇌를 직접 조사하는 데 쓴 그의 도구가 본질적으로 간접적인 것이었고 반사망치, 안전핀, 손뭉치, 탁월한 임상 관찰 솜씨에 국한된 것이었긴 해도 우반구가 새로운 연상을 형성할 능력을 지니고 좌반구가 그 창의적인 잠재력을 억제할 능력을 지닌다는 흄링스 잭슨의 깨달음에는 선견지명이 담겨 있었다. 비록 과장이 섞여 있긴 했지만 말이다.
우선 그의 발견은 뇌 손상이 긍정적인 방식으로든 부정적인 방식으로든 간에 창의성에 기여하는 뇌 영역이 어디인지 밝혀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게다가 그의 뇌 손상 연구는 좌반구가 세부적인 사항에 초점을 맞추고 사실, 규칙, 언어를 담당하면서 논리를 자신의 언어로 삼는 경향이 있는 반면 우반구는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데 초점을 맞추고 기호, 이미지, 위험 감수, 충동성에 관여하며 환상과 상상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시사했다. 흄링스 잭슨이 현대 신경학의 토대를 마련한 지 한 세기 뒤에 뇌의 인지기능을 연구하는 엘크호는 골드버그는 좌반구가 일상적이거나 친숙한 정보를 처리하는 쪽으로 분화한 반면 우반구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는 쪽으로 분화해 있다는 개념을 부활시켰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앨릭스 마틴 연구진은 골드버그의 개념을 지지한다. 연구진은 PET로 찍은 뇌 영상을 토대로 사물이나 단어 같은 자극을 반복하여 주면 좌반구가 계속 활성을 띤 상태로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반면에 우반구는 새로운 자극이나 과제가 주어질 때에만 활성을 띈다. 우반구의 활성은 자극이나 과제가 연습을 통해 틀에 박힌 것이 되면서 줄어드는 반면 좌반구는 그 자극을 처리하기 위해 계속 활성을 띈다. 골드버그가 더 앞서 한 연구는 우반구가 깨달음을 요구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특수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사했다. 그것은 아마도 우반구의 한 문제의 느슨하거나 서로 관계가 적은 요소들 사이의 결합을 계속 처리하기 때문일 것이다. 사실 창의적 통찰을 써서 문제를 해결하도록 했을 때 지원자들의 우반구 중 일부는 휴식 시간에도 계속 활성을 띠고 있었다. MIT의 얼 밀러와 프린스턴 대학교의 조너선 코언은 추상적 추론과 감정의 상향 조절에 관여한다고 여겨지곤 하는 전전두엽이 2차 과정적인 논리적 사고를 써서 창의적 통찰의 펼치기도 담당한다고 주장했다. 일단 사람이 창의적인 해결책에 이르면 전전두엽은 활성을 띠면서 당면한 과제에 초점을 맞추는 한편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뇌의 다른 영역이 관여할 필요가 있는지도 파악한다. 그래서 과학저술가 존 레러는 우리가 단어 퍼즐을 풀려고 애쓸 때 전전두엽이 언어 처리에 관여하는 특정한 뇌 영역을 선택적으로 활성화할 것이라고 주장한다. 전전두엽이 우반구의 일부 영역을 활성화하기로 결정한다면 우리는 깨달음을 얻게 될 수도 있다. 전전두엽이 퍼즐풀이를 좌반구에게만 맡기기로 결정한다면 우리는 아마도 서서히 해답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해답을 찾아낸다고 하면서 한다면 말이다.
전전두엽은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를 의식적으로 자각하지 않은 채 이 모든 계획을 세우며 그것은 인지적 무의식 과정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 발견은 창의적이든 체계적이든 간에 문제풀이가 무에서, 즉 개인이 문제를 풀기 시작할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는 개념으로 이어졌다. 종종 그렇겠지만 그 사람은 전에도 그 문제의 여러 측면들을 푼 적이 있었을 것이다. 따라서 의사결정에서처럼 문제풀이에서도 개인이 창의적인 전략이나 체계적인 전략 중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기존의 무의식적 뇌 상태가 있다. 이제 우리는 휠링스 잭슨이 원래 제기했던 질문으로 돌아갈 수 있다. 정상적인 뇌 기능에 결함이나 변형이 생긴 결과로 재능을 얻은 사람들을 연구함으로써 의사결정 및 그와 관련된 창의성의 측면들에 관해 무언가를 알아낼 수 있을까? 뇌 영상 연구들은 전전두엽이 시지각과 심상이 형성될 때 활성을 띠며 창의성이 좌우 양쪽 전두엽의 활성을 수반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하지만 시각예술 기능이 발달함에 따라 우반구와 좌반구 사이의 연결이 재배열되면서 오른쪽 전전두엽의 활성이 왼쪽 전전두엽의 억제력을 능가하게 되는 듯하다. 따라서 좌우 전전두엽의 상호작용은 독창성과 창의성을 낳거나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전두측두엽 치매에 걸린 사람들에게서 갑자기 미술적 재능이 출현하는 현상을 이런 발견들을 통해 설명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신경학자 브루스 밀러는 이 치매 환자들을 연구했다. 이 환자들은 대체로 손상이 왼쪽 전두엽과 측두엽에 국한되어 있었다. 이 손상으로 아마도 좌반구가 오른쪽 전두엽과 측두엽의 활성을 억제하는 능력이 줄어드는 듯하다. 이 환자들은 뇌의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대다수의 자폐적 석학, 난독증 환자와 마찬가지로 그들의 재능도 대개 언어적인 것이 아니라 시각적인 것이다. 하지만 해방현상은 보편적인 것이 아닌 듯하다. 오히려 그것은 이미 창의성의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다. 일부 환자들은 질병이 진행되고 있는데도 그림을 그리고 사진을 찍는 일을 계속했다. 어릴 때부터 계속 그림을 그렸던 고등학교 미술교사인 젠시 챙도 그중 한 명이었다. 그녀는 전두측두엽 치매가 심해져서 결국 교직을 떠나야 했다. 밀러는 챙이 사회적 능력과 언어 능력을 더 상실할수록 그녀의 미술이 더 자유로워지고 대담해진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녀는 평생 사실주의 작품을 그려왔지만 이제는 억제가 점점 풀리면서 인위적인 색채, 극단적인 해부학적 왜곡, 과장된 얼굴 표정과 신체 자세를 차츰 더 쓰게 되었다. 하지만 첸과 달리 전두측두엽 치매에 걸려서 미술적 재능을 드러내는 환자들은 대부분 추상적이거나 상징적인 요소가 결핍된 사실주의적 재현물인 그림, 사진, 조각 작품을 만든다. 그림을 그리는 치매 환자들은 자신이 예전에 보았던, 때로는 어릴 때 보았던 이미지를 회상한 뒤에 언어라는 매개체 없이 그 장면을 마음속에서 재구축하는 듯하다. 게다가 그들은 얼굴, 대상, 모양의 세부사항에 서서히 더 관심을 보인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자신의 미술에 몹시 거의 강박적일 만큼 몰두하며 완벽하다고 여길 때까지 반복하여 그리고 또 그릴 것이다. 51살인 어느 가정주부는 유년 시절의 기억 속 강과 시골 풍경을 반복하여 그리기 시작했다. 미술에 전혀 관심이 없었던 53살 남성은 어릴 때 보았던 교회를 계속 그렸다. 56살인 사업가는 그림에 열정을 품게 되었고 몇 차례 상도 받았다. 그들에게서는 시각적 요소들이 이제 더 이상 좌반구의 억제를 받지 않는 오른쪽 전두엽의 신경처리 과정을 통해 일관적이고 의미 있는 경관으로 짜이는 듯하다. 연구자들은 뇌의 왼쪽에 뇌졸중이 찾아와서 언어 사용 능력이 손상되고 우반구가 억제에서 풀려난 듯이 보이는 화가들을 연구해 또 다른 깨달음을 얻어왔다. 이 화가들은 언어를 상실했어도 미술 솜씨는 그대로 남아있거나 몇몇 사례에서는 사실상 더 나아졌다. 이 논문을 검토한 인지심리학자 하워드 가드너는 뇌졸중을 일으킨 뒤 언어 상실증에 걸린 화가의 말을 인용한다. 내 안에는 두 사람이 있다. 한 명은 그리려는 현실에 사로잡혀 있고 다른 한 명은 더 이상 말조차 하지 못하는 바보다. 심리학자 네린더 캐퍼는 뇌 손상을 입은 뒤 이렇게 뜻밖의 행동 개선이 이루어지는 것을 역설적 기능 촉진이라고 이름 붙였다. 그는 예전에 흄링스 잭슨과 더 최근에 올리버 색스가 주장했듯이 건강한 뇌에서는 억제와 흥분 메커니즘이 복잡한 조화를 이루면서 상호작용을 한다고 주장했다. 손상이 일어나서 뇌 한쪽에서 가하는 억제 작용 중 일부가 제거되면 다른 쪽 뇌의 특정한 기능이 강화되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일반적으로 미술 재능의 발현이 새로움의 추구를 억제하는 힘이 줄어드는 데에서 비롯된다는 연구 결과들은 창의성이 억제의 제거를 수반한다는 개념과 들어맞는다. 새로움 추구는 인습에 얽매이지 않은 채 생각을 하고 열린 상황에서 확산적 사고를 활용하고 새로운 경험에 개방적인 태도를 취하는 능력 등을 포괄하는 것이다. 전두엽은 창의성의 토대를 이루는 과정인 새로움을 추구하고 검출하는 일을 하는 연결망의 일부다.
우반구가 손상되지 않은 사람들의 뇌에서는 창의성이 어떻게 발현될까? 위대한 화가, 작가, 과학자처럼 창의성이 돋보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체계적인 뇌 영상 연구가 이루어진 적은 아직 없다. 하지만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마크 정비먼과 드렉셀 대학교의 존 코니오스는 생산적인 협력을 통해 정상적인 사람들에게서 창의성의 한 가지 구성 요소, 즉 아하 하는 순간을 연구하는 데 큰 진전을 이루었다. 정비먼과 코니오스는 공동으로 통찰 문제 해결의 신경해부학적 기능적 연구를 하기 이전에 각자 독창적으로 창의적 통찰을 인지심리학적으로 살펴보고 있었다. 행동학습상의 점진적인 또는 급격한 향상을 연구하는 분야는 역사가 깊다. 1949년 캐나다의 위대한 심리학자 도널드 헵은 통찰을 얻으려면 적당한 수준의 난이도를 지닌 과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당장 풀 수 있을 만큼 쉬운 과제나 시도를 반복하여 외워서 푸는 것 외에는 풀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과제는 안 된다. 그런 과제 중 특히 흥미로운 사례는 1997년 하버드 대학교와 뉴욕 대학교의 나바 루빈, 켄 나카야마, 로버트 셰플리가 18장에서 살펴본 달마시안 개를 토대로 제시한 것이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이 착시 그림을 보는 사람은 갑작스럽게 개의 윤곽을 지각하며 그것은 통찰의 아하 현상과 비슷한 경험이다. 관찰자는 학습의 중간 단계가 없이 모름 상태에서 암 상태로 넘어간다. 이 실험을 토대로 루빈 연구진은 자극의 특정한 시각적 특징 외에 시각적 윤곽의 갑작스러운 학습을 일으키는 더 높은 수준의 일반적인 지각적 통찰 집합이 있는 것이 틀림없다고 주장했다. 코니오스와 정비먼이 연구한 것이 바로 이 아하 지각의 고차원적 구성 요소다. 정비먼은 흄링스 잭슨을 뇌의 우반구로 이끌었던 것과 비슷한 과학적 궤적을 우연히 따라가다가 창의적 통찰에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다. 그는 뇌졸중이나 수술로 뇌의 어느 한쪽 반구가 손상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우반구의 특성을 연구하고 있었다. 그는 우반구의 수술을 받은 이들이 언어를 말하거나 이해하는 능력을 잃지 않았지만 인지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다는데, 특히 언어의 미묘한 의미 이해에 어려움을 겪는다는 데 주목했다. 이 점을 토대로 그는 좌반구가 단어의 1차 의미인 외연을 담당하고 우반구는 단어의 비유적이고 추론적인 관계인 내포를 다룬다고 결론지었다. 흄린스 잭슨과 골드버그의 골드버그에서 시작된 사고의 흐름을 따라서 정비먼은 내포 기능이 우반구의 더 폭넓은 연상을 처리하는 능력에 달려있다고 했다. 이 발견의 자극을 받아서 그는 퍼즐을 푸는 두 가지 방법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바로 창의적 통찰의 순간과 해답 후보들을 체계적으로 검사하는 방법이다. 한편 코니오스도 인지심리학적으로 창의적 통찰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게슈탈트 심리학자들도 통찰에 흥미를 느꼈다. 사실 앞서 살펴보았듯이 그들의 정경, 배경 문제 중 일부는 통찰을 발휘해야 풀 수 있다. 뇌가 두 이미지를 검출한 뒤에야 우리의 주의는 한 이미지에서 다른 이미지로 전부 아니면 전무 아하 방식으로 전환된다. 코니오스는 정보가 둘 중 한 가지 방식으로 처리될 수 있다는 이론을 살펴보는 것으로 통찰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연속적으로 혹은 어느 한순간에 처리될 수 있다는 것이다. 한 문제의 최종 정답이 순간적으로 떠오르는지 혹은 서서히 떠오르는지를 판단하기 위해 코니오스와 동료 로더릭 스미스는 사람들이 정보를 동화하는 속도를 측정했다. 그들은 정보가 실제로 두 가지 방식으로, 즉 갑작스럽게 혹은 연속적으로 처리된다는 것을 발견했다. 게다가 이산 처리 과정의 특징인 갑작스러운 해답은 통찰을 체계적인 문제 해결과 구분한다. 그래서 해답이 출현하는 갑작스러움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코니오스와 스미스는 창의성의 잠재적 구성 요소인 아하 현상을 연구할 새로운 실험 패러다임을 개발했다. 각자 하던 심리학 연구를 통해 만난 코니오스와 정비먼은 공동으로 일련의 실험을 했다. 정비먼의 뇌 기능 MRI를 이용해 아하하는 순간을 연구했고, 코니오스는 뇌파 검사를 이용해 그 순간을 조사했다. 뇌 활성을 측정하는 두 기술은 서로 완벽한 보완 관계에 있다. 뇌파도 EEG는 사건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짚어내는 데에는 뛰어나지만 그것이 어디에서 일어나는지를 파악하는 능력은 떨어지므로 시간 해상도는 높은 반면 공간 해상도는 낮다. 반면에 뇌 기능 MRI는 강점과 약점이 그와 정반대다. 정비먼과 코니오스는 실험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문제를 많이 냈다. 모두 통찰이나 체계적인 노력 가운데 어느 쪽을 통해서도 풀 수 있는 문제였다. 예를 들면 참가자들에게 게, crab, 소나무, 소스라는 세 명사를 제시하고서 각 명사와 결합해 친숙한 복합 명사를 만들 수 있는 단어를 떠올려 보라고 했다. 답은 사과였다. 꽃사과, 파인애플, 사과 소스다. 참가자의 약 절반은 다양한 조합을 체계적으로 시도해 답을 얻었고 나머지 절반은 한순간의 통찰을 통해 답에 도달했다.
뇌 영상은 참가자들이 아하하는 순간을 경험할 때 오른쪽 측두엽의 한 영역이 특히 활성을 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 영역은 처음에 문제를 풀려고 시도할 때에도 활성을 띠었다. 그것은 그 반응이 감정적인 아하 순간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시사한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측두엽의 그 영역은 애매한 이야기의 주제를 추론해야 할 때처럼 관련이 적은 의미론적 활동을 통합할 것을 요구하는 과제에도 활성을 띠었다. <clears throat> 시간 해상도를 높이고 어떤 종류의 뇌 신호가 이 해답과 연관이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 정비먼과 코니오스는 뇌파도를 사용했다. 그들은 참가자가 확고한 결정을 내리기 직전에 뇌 영상을 통해 파악한 오른쪽 측두엽의 바로 그 영역에서 고주파 활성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아냈다. 따라서 한 세기 전에 흄링스 잭슨이 주장했던 것과 흡사하게 우반구는 서로 다른 정보 유형들 사이를 연결지을 수 있는 듯하다. 비록 문제 해결이 일반적으로 공통의 피질 연결망에 의존할지라도 별개의 신경세포가 관여하는 다른 인지과정을 수행할 때 문득 떠오르는 통찰 덕분에 우리는 여태껏 알아차리지 못했던 연결을 볼 수 있게 되는 듯하다. 정비먼과 코니오스는 공동 연구를 계속하면서 창의적 통찰이 사실상 서로 다른 장소에서 서로 다른 시간 동안 작동하는 일시적인 일련의 뇌 상태들의 누적임을 발견했다. 통찰이 갑작스럽게 일어나고 그에 앞서 이루어졌던 사고 과정과 단절되어 있는 듯이 보인다는 것도 사실이다. 연구 참가자들이 창의적 통찰을 이용해 문제를 풀 때 가장 먼저 활성을 띠는 영역들은 양쪽 반구 전전두엽의 전대상 피질과 측두엽이다. 문제를 분석적으로 풀 때 시각 피질이 활성을 띈다. 이것은 참가자들이 문제가 제시되는 화면에 주의를 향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정비먼과 코니오스는 이를 준비 단계라고 정의했는데 문제의 제시가 이루어지기 직전의 시간 간격을 가리킨다. 골드버그가 파악한 기존 뇌 상태와 비슷하다. 정비먼은 이 단계에서 뇌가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다른 모든 것을 차단하려 시도한다고 본다. 그 다음에 참가자가 실제 해답을 도출할 때 동시에 뇌파도에 매우 높은 고주파 전기 활성이 솟구치는 것이 기록된다. 뇌 기능 MRI는 이 감마파가 분출할 때 동시에 오른쪽 측두엽, 특히 위에서 논의한 전상 측두회가 활성을 띈다는 것을 보여준다. 낸시 앤드리슨이 창의적인 작가들을 연구하여 이끌어낸 결론에 부합되게 정비먼은 긴장 완화 단계가 아하 현상에 대단히 중요하다고 믿는다. 그는 창의적 통찰이 뇌가 많은 주의를 아낌없이 쏟아붓는 섬세한 정신적 균형 활동이라고 주장한다. 일단 주의가 집중되면 해답으로 향하는 다른 잠정적인 경로들, 우반구 처리 과정의 결과로서 출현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경로들을 찾기 위해 긴장을 풀 필요가 있다.
아마도 그토록 많은 창의적 통찰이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때 일어난다고 여겨진다는 점이 바로 이 긴장 완화의 중요성을 역설하는 듯하다. 창의적 통찰이 이루어지기 좋은 또 하나의 이상적인 순간은 이른 아침, 깨어난 직후라고 여겨진다. 졸음이 채 가시지 않은 뇌는 느슨하고 무질서하며 인습에 얽매이지 않은 온갖 착상들에 열려있다. 더 나아가 정비먼은 창의적 통찰을 통해 문제를 적극적으로 풀려고 시도할 때, 집중하는 동시에 막다른 골목에 도달했을 때든 부하 기간에든 간에 그 과정의 어떤 시점에 마음이 방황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한다. 이 논리는 미술 감상에도 적용된다. 미술 작품을 진지하게 감상하는 일은 다른 모든 것을 배제한 채 작품에만 초점을 맞출 것을 요구한다. 하지만 초점에는 정도가 있다. 한 초상화의 전체적인 모습보다 세부사항에 초점을 맞춘다면 전체 이미지를 간파하는 통찰은 상당히 교란될 수 있다. 따라서 알프레드 야루부스의 눈 운동 연구가 보여주듯이 눈을 장면 전체에 걸쳐 움직이면서 세부사항과 큰 그림 양쪽을 다 보는 것이 중요하다. 창의적 사고가 비창의적, 분석적 사고와 근본적으로 다를까? 그렇다면 아마도 무의식적 사고와 쉽게 접촉할 수 있을 듯한 창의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은 더 체계적이고 짜임새 있게 생각하는 사람과 근본적으로 다를까? 이 문제를 더 깊이 탐구하기 위해 코니오스와 정비먼은 실험 참가자를 두 집단으로 나누었다. 주로 문득 떠오르는 통찰을 통해 문제를 푼다고 말한 집단과 더 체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푼다고 말한 집단이었다. 연구진은 모든 참가자에게 뇌파 검사를 통해 뇌 활성을 측정할 테니 긴장을 풀고 가만히 있어 달라고 요청했다. 그런 뒤 뒤섞어 놓은 글자들을 주고서 재배열하여 단어를 만들어 보라고 했다. 글자들을 이렇게 저렇게 조합하며 신중히 생각하면서 체계적으로 풀 수도 있고 문득 떠오르는 통찰을 통해 풀 수도 있는 과제였다. 두 집단은 문제를 푸는 동안만이 아니라 실험을 시작하기 전 휴식 시간에도, 즉 어떤 과제가 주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놀라우리만치 뇌 활성 패턴이 서로 달랐다. 양쪽 시기에 다 창의적인 문제 해결자들은 우반구의 몇몇 영역이 강하게 활성을 띠었다. 마찬가지로 빌라야누르 라마찬드라는 뇌가 나의 마음을 만든다에서 뇌 회로의 오른쪽 두정엽이 예술적인 비례감각을 담당한다는 것을 확인했다. 어른은 이 영역에 병터가 생기면 예술감각을 잃는다. 따라서 현재 우리에게는 뇌의 양쪽 반구 사이에 각자 상대적인 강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업무 분화가 일어나 있다는 개념을 받아들일 만한 몇 가지 이유가 있다.
비록 양쪽 반구가 같은 과정들을 수행하며 그것도 동시에 협력하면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양쪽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창의성에 기여하는 듯하다. 즉 우반구가 창의성에 훨씬 더 중요한 기여를 하는 듯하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는 무의식적 과정이 아하하는 순간에 낳는다는 것 등 창의성의 몇몇 구성 요소를 조금 알아낸 수준에 불과하다.
오케이. 잠시만.